너무 졸리다. 아, 뜨거워서 녹나 보다. 치즈 맛있겠다.
나야?
네. 맛있다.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뭐야? <laughs>
코도 반짝 입도 반짝 반짝.
아, 문 닫는구나.
놀아요? 설날 전에.
아니, 무서운데 살짝?
하나, 둘, 셋.
칼국수? 수제비? 어, 여기서 사나봐. 에너지 힐스. 진짜 호텔 같다. 아, 좋아, 좋아. 확실히 좋네. 코도 벽면마다 있고 침대도 완전 푹신하고 천장도 여다지 가능해. 초호화 게르도 피해갈 수 없는 정전 타임.
잠시만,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왜 이래, 왜 이래. 개, 개 무너지는 거 아니야?
거의 무너지겠는데, 잠시만.
뭐야?
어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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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웬만한 게르 아니면은
아니, 전통 게르에서 큰일 날 뻔했는데?
게르가 남아나질 않겠는데? 이거 문 잠갔나?
어디로 가는 거야, 근데 식당이? 완전 호화로워. 아, 진짜 너무 맛있겠다, 영국식. 근데 시리얼 있으면 더 맛있겠다. 음. 뜨거운 물 감사해요.
네, 우리 먹어보실까요?
그래 달라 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하다.
뭐를?
그릇, 그릇. 앞으로 저렇게.
아, 달라 할까?
세 개. 네. 그렇지, 그렇지. 마다 шууд доош мод руу найдах өөрөө 바로 내리면 오케이.
승질 났다. 혀, 혀가 보이기 시작한다.
야, 독수리가 너보다 큰 거 같아.
그럼 승진 난 거야?
몰라, 그냥 <laughs> 내가 느낌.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봤어요? 바로 봤어요? 안 돼요, 맞았어요. <laughs> 그렇지. 너무 똑같아요.
맛있어!
맛있어.
오!
자, 다, 다, 다시. 이거 번역하면 열당이에요. 아론 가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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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잘하면 눈 시력이 좋아져요. 왜냐하면
진짜 고양인가? 어, 진짜 고양이네.
있지.
와, 와, 맛있겠다.
아마스 당근 사다.
약간 약국 느낌이랑 거리가 먼데? 약간 올리브영 같은데? 약국 아닌 것 같은데? 다 일본 의약품인 것 같아, 진짜로. 음. 뱀술장 표시 있으면 그거겠지? 어? 샌베나.
백화점 도착. 라즈베리 맛 저기 저 파란 색깔 저거. 아, 이건 그거지. 블루베리 맛이지.
모르겠어.
개인 이게 있는 게 좋다.
그니까.
여행이 막 아꼈다. 막 아꼈어.
세상이 우릴 억까해.
아, 진짜 막 아꼈다. 어? 맛있어? 맛있다. 먹어볼래?
그 애견이 더 높아.
오? 아니 랜 이거 아니 솔저 핫팩에다가 지금 브러쉬 파우치 이거 말이 돼?
맞지? 그때. 어때? 내 브러쉬 파우치?
이거?
아니, 누가 봐도 테토남데 지금.
<laughs> 진짜 진짜 경악이다 진짜.
어때? 다시 해봐야겠다.
닫혀 있는 거 지금 아닌가 보다.
안 여는 거 아니야? 인생에 막 아꼈다 막 아꼈어.
진짜 억울해. 구글맵에 영업 중.
억울하신가요?
네.
아니 그냥 세트가 팔만 원이면 너무 싸.
근데 아까 언니가 본 게 제일 예뻐.
약간 어 세련됐지 약간.
어.
근데 여기는 약간 좀
너무 약간 어려. 살짝 어.
어 약간 장 보는 중입니다. 지금 친구 두 명 똥쟁이들이라서 화장실 갔어요. 여기는 아마 어 완전 플레인만 팔고 여길 좀 다른 거 팔걸?
아, 그냥 백 퍼센트구나. 아, 근데 저기 그림
아, 음, 여기 먹어.
이것만 사봐 줄래?
응, 이거 먹어. 별로까진 아닌데 너가 싫어할 맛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녀가 아이스크림 먹는 법. 아니, 영상 보여줘야 된다고.
아, 약간.
샌베나 마사지 받으러 왔는데 보통 발을 먼저 씻겨주지 않나? 발을 안 씻겨줘요.
유심을 잃어버린 소감이 어떠신가요?
그저 황당하고요. 웃음밖에 안 나오고요.
지금, 지금 모두가 두통에 <laughs> 걸려가지고.
그저 황당할 따름이에요.
아니 그냥 진짜 그냥 너무 황당하다.
억까도 이런 억까가 없다.
갑시다.
올라가! 올라가! 돌아 돌아 돌아!
올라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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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라.
이거 기분 이상하다.
아 이거 그거 춤 이거야.
쉐칸샹 쉐칸샹 부승샹 부승샹.
谁敢想谁敢想，没有路数了不起，不曾想不曾想，老娘切记快溜走。
떠나기 전 마지막 아침 식사.
누가 선창할래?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참 감사하다.
감사해요.
감사하다.
아, 진짜 무사 도착했다.
진짜 무사 도착했다. 이제 빨리 가자.
어, 무사 가서 만나.
아, 그래.